자, 우리가 일 단원 함수의 극한에 이어서 이제 함수의 연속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연속! 창훈아, 연속이 뭔 것 같아, 연속?
네?
연속이 뭘까? 그냥 네가 생각나는 대로 얘기를 해볼래요?
이어지는 거.
이어지는 거야. 이어지는 게 연속이야. 그러면 어떻게 생긴 게 정확히 연속인 걸까를 식으로 우리가 엄밀하게 엄밀하게 정의를 이제 해보겠다는 얘기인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프린트 첫 번째 연속보다 구간이 먼저 나오는구나. 네, 이거부터 먼저 얘기를 하고 넘어갈게요. 그 다음 연속 얘기를 해보자.
뭐 어떻게 뭐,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자, 구간, 어? 아, 안 줬군요. 예, 그래서 다들 눈치를 보고 있었구나. 내가 말하지. 지우고. 왜 하나가 남지? 어?
천사.
아, 천사 많았구나. 그러네. 자, 첫 번째 페이지를 한번 보면요. 구간이라는 건요, 줄임말이야, 줄임말. 우리가 집합, 함수를 배웠을 때 우리가 정의역과 공역, 치역 이런 것들을 배웠죠. 정의역을 나타낼 때, 아, 이게 너무 귀찮은 거야. X bar A 어쩌고저쩌고 이게 너무 쓰기 귀찮아서 아, 우리 좀 줄여 쓰자. 줄여 쓰는 기호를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만든 게 구간이에요. 구간이란 어떤 특정 범위의 실수를 모두 원소로 하는 그런 집합을 나타내는 방법이고요. 어, 쓸 때는 이게 열린, 닫힌, 반열린, 반닫힌 이런 표현이 있는데 편의상 그냥 구간 이렇게만 써도 괜찮아. 구간 이렇게만, 구간 이렇게만 써도 틀린 표현은 아니에요. 근데 보통 이제 답지를 쓸 때는 다 써주는 게 좋기는 한데. 자, 봅시다. 자, 우리가요 <clears throat> A보다 크고 B보다 작은 모든 실수를 원소로 하는 집합입니다 라고 하면은 원래 이렇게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잖아요. 이거를 A, B 이렇게 양 끝을 우리가 쓰, 쓰기로 했어요. 그 요 사이는 다 된다는 거거든. 근데 A랑 B는 포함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소괄호 이렇게 꺾 동글동글한 괄호를 소괄호라고 부르죠. 소괄호로 보고 소괄호 A, B 좌표 표현하는 방법이랑 똑같아. 이렇게 나타내고 따라하세요. 열린 구간.
네.
네, 열린 구간이라고 불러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자, 그리고 만약에 거의 비슷한데 A랑 B 양 끝을 포함하는 경우 등호가 붙은 건 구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꺾인 괄호를 대괄호라고 불러요. 대괄호 A, B로 쓰기로 약속을 했고 따라하세요. 닫힌 구간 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했어요.
다시
그래서 얘는 열린 구간 A, B 또는 구간 A, B, 얘는 닫힌 구간 A, B 또는 구간 A, B. 근데 요 기호를 말로만 할 거면 이게 소괄호인지 대괄호인지 모르잖아요. 말로 표현할 때는 열린 닫힌을 정확히 표현을 해주는 게 좋고, 쓸 때는 이렇게 쓰면은 열린인지 닫힌인지 여기 괄호의 종류에 따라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구간이라고만 써도 돼요. 자, 근데 한쪽만 포함하고 한쪽 포함 안 하면, 한쪽 포함하고 한쪽 포함 안 하면 내 맘이야. 반열린이라고 해도 되고 반 닫힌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둘 중에 너 쓰고 싶으면 아무거나 쓰시면 되고요.
참고로 x가 a보다 크다 그러면 a 오른쪽이 다 되는 거거든. 그러면 오른쪽 끝에 a, 몇으로 써야 될까를 고민하다가 다 되면 무한대라고 쓰자라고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a, 무한대 하면 a보다 큰 모든 실수를 원소로 하는 집합이라는 뜻이 되고요. 이 양끝, 이 무한대는 상태이기 때문에 포함할 수가 없어서 우리가 열린 구간이라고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열린 구간 a, 무한대라고 쓰기로 약속을 한 거고, 실제 문제에서 닫힌 구간 일, 삼 이렇게 나오는 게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해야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그 구간이라는 걸 이해를 해야 돼. 자, 그 다음에 a보다 작다 하면은 a 왼쪽 전부 다 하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콤마 a로 쓰기로 약속을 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열린 구간 마이너스 무한대 콤마 a가 됩니다. 자, 근데 이제 a, b가 있는데요. A, B에 대해서는 나와 있지 않네. A 오른쪽 또는 B 왼쪽 이렇게 또는이 나타내잖아요. 또는은 집합기호로 나타내지만 합집합이에요. 그래서 이 구간이란 표현들은, 이 구간은 집합을 줄여 쓰는 기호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또는은 합집합으로 나타내주면 돼요. 지금 B 이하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콤마 B라고 여기 닫아주고요. 여기 열린으로 냅두고 또는 합집합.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야 되고, 문제에 이렇게 나온다고 해서 내가 와 저게 뭔 소리야가 아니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돼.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모든 실수, 그러니까 실수 전체의 집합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라고 해서 이게 상태니까 당연히 같다, 닫힌으로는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린 구간 마이너스 무한대 콤마 무한대. 이게 방식에 따라 열린으로 볼 수도 있고 닫힌으로 볼 수도 있는데 우리 교육과정에서는 열린 구간으로 보는 게 맞으니까 너희는 그렇게만 그냥 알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구간을 나타내는 표현들 익숙해져야 되고요. 자, 예를 들면 봅시다. x bar 하고요. 뭐 x가 아니어도 돼. t도 되고 뭐 a도 되고 상관없어요. 어떤 집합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상관은 없어요. 어, x가 어, 음, 음. 이렇게 돼 있으면 이 집합을 구간으로 나타내고 싶다. 그러면 일단 일부터 오까지니까 일, 오라고 쓰시고요. 등호가 붙어있죠? 아, 일과 오도 포함시켜라 그러면 대괄호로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 등호가 없었으면 그쪽만 이렇게 소괄호, 그러면 반 열린이라고 보면 되죠. 닫혀있고 열려있다, 반 열려있다, 반 닫혀있다. 상관없어요. 구간이란 표현 줄임말이니까 익숙해지시고요. 자, 그 다음 아까 말했던 연속으로 가볼게요. 연속이란 이어져 있다의 의미지만 이걸 식으로, 우리가 수식으로 엄밀하게 나타내 보려고 해요. 자, 예를 들면 그림을 네 개를 준비했어요. 그래프를. 자, 첫 번째 그래프의 그림을 보면요. A일 때 연속일까를 보면 쭉 올라가는 상황. 그럼 A에서의 왼쪽이니까 좌극한을 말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 그러면 얘는 좌극한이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고 말하면 되죠. 우극한은 요 값이 있긴 하죠. 얘는 연속이 아니에요.
딱 봐도 끊어졌잖아. 그럼 얘한테 왜 연속이 아닌가요? 라고 묻는다면 얘는 좌극한이 발산해서요 라고 말을 할 수도 있고요. 자, 이 친구도 한번 볼까요? 딱 봐도 끊어졌잖아. 연속이 아니에요. 얘도 어, 이게, 이게 끊어졌잖아. 이게 끊어졌으니까 얘도 연속이 아니고요. 얘는 연속이에요. 이걸 이제 기호로 어떻게 나타낼 것인가인데요. 우리 연속을 정의하기 위해서 따라하세요. 좌극한이 존재하고 우극한이 존재하고 함수값이 존재하고 그 값이 같다 를 연속으로 부르기로 약속을 했어요.
좌극한이 존재하고 우극한이 존재하고 함수값이 존재하고 그 값이 같다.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라는 지점에서 연속이다는 기호로 번역하면 a에서의 좌극한이 있고 a에서의 우극한도 있고 함수값도 있으면 그리고 그 값이 모두 같으면 연속입니다. 근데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따라하세요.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다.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다.
이것도 길어 외우기에. 따라하세요. 좌, 우, 함.
좌, 우, 함.
이 세 개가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엄밀하게는 좌극한이 존재하고 우극한 존재하고 함수값이 존재하고 그 셋의 값이 같다 하지만 너무 기니까 좌, 우, 함이 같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근데 참고로 다르게도 표현할 수도 있어요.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존재하고 똑같으면 합칠 수 있었거든요. 그 합친 값을 극한이라고 불렀어요. 따라하세요. 극한값은 함수값.
극한값은 함수값.
네, 이것도 연속의 또 다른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일단 오늘 배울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이 내용이에요. 연속의 지점에서의 연속의 정의. x는 a에서 연속일 조건 하면 따라하세요. 극한값은 함수값. 따라해. 극한값은 함수값.
극한값은 함수값.
어, 또는 따라하세요. 좌극한과 우극한과 함수값이 같다.
좌극한과 우극한과 함수값이 같다.
네, 줄여서 어떻게 부른다고요?
좌우함.
어, 그래서 쓸 때는 이렇게 써요. 좌는 우는 이거는 이제 한글로 극한 값은 함수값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쓰세요. 그래서 이거는 꼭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는 다음 시간 테스트를 볼 거예요. 다음 시간 테스트 볼게. 지점 연속, 구간 연속, 연속 함수의 성질 그리고 세 개를 봐야 되는데 그중 첫 번째가 지점 연속의 정의예요. 참고로 이 개념 테스트는 누적으로 계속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 썼죠? 다 쓰고 있나요? 자, 봅시다. 창문 쓰고 있어?
했었어요.
어. 첫 번째, 얘가 그러면 우리가 아까 끊어줬죠?를 정확히 우리가 정의에 근거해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따라하세요. 좌극한이 존재하고
약하게 존재하고
존재하고
뭐도 존재하고 우극한도 존재하고 뭐도 존재하고 그리고 그 셋이 값이 어때야 된다?
조가 함수가 같아요.
이거를 하나씩 단계 단계 체크해버리면 돼요. 자, 이 친구는 좌극한이 어떻게 될까요?
무한
음,
무한대로 발산이라고 부르죠? 그러면 존재하지 않는 거야. 뭐 애초에 좌극한이 존재하고 붙어 안 되는 거야. 이 친구가 불연속인 이유를 말하세요. 좌극한이 없어서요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돼. 이유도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이 친구는 좌극한, 뭐 이게 몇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좌극한 존재하겠네요. 여기 y좌표를 우리가 관찰하면 되고요. 우극한 있죠? 함수값 있어요. 근데 그 셋의 값이 같지가 않죠. 그래서 얘는 불연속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이 친구 좌극한 있죠? 우극한 있죠? 함수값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좌극한, 우극한은 딱 보니까 똑같아요. 그러면 좌극한과 우극한이 존재하고 함수값이 존재하는 건 맞지만 좌우는 같지만 함 얘가 달라요. 그래서 불연속입니다. 또는 극한값은 존재하지만 함수값과 다른 값이어서 얘는 연속이 아닙니다 라고 할 수 있어야 되고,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존재하고 모두 같으니까 연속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따라하세요. 연속이 아니다.
연속이 아니다.
그걸 우리가 줄여서 불연속이라고 부를 거예요. 수렴하지 않으면 발산이라고 불렀죠? 그 연속이 아니다는 그냥 불연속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자, 그래서 밑에다가 각각 이 네 개의 그래프가 x는 a에서 연속이 아닌 이유를 한번 너희가 직접 적어보세요. 아까 말했던 것들. 첫 번째는 좌극한이 발산해서를 기호로 나타내면 좋지 않을까. 연속 불연속 여부를 먼저 아래다 쓰시고요. 그 다음에 그 이유도 밑에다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일 번 첫 번째 그래프는 불연속이라고 말하고 그 위 이유는 limit x가 a 마이너스로 갈 때의 에프엑스가 무한대로 발산 이라고 쓰면, 이거는 예시로 하나 써줄게요. 불연속 limit x가 a 마이너스로 갈 때의 에프엑스가 무한대로 발산하기 때문에 하고 왜냐하면까지 쓰면 좀 더 보기는 좋겠네요. 불연속인 이유니까. 아니면 한글로 좌극한이 무한대로 발산해서 라고 써도 괜찮아요.
음, 잘 썼네. 다 쓴 친구는 테스트 볼 거 외우고 있어요. 그래서 연속이에요, 불연속이에요, 얘네도?
음,
둘 다 불연속? 어, 그렇죠. 자, 누가 썼는 거지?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다. 어, 좋아요. 좋아요. 아, 이거 비밀 쓴 거였어요, 연속.
음.
잘했어요. 자, 쓰 보여주세요. 음, 연속, 좌극한이 비싸요. <laughs> 답이 맞지 않은 거예요. 어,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지 않음이 좀 더 음, 적절한 표현이긴 해요. 근데 이렇게 틀리면은 이게 뭐라고 쓴 거죠?
함수값이
아, 극한값과 함수값이 다른. 같은. 연속 좋아요. X가 X 플러스요?
이거 아니에요.
아니죠. X좌표가 A에 가까워질 때니까 A 마이너스여야지. 어, A 마이너스, A 플러스가 돼야죠.
음, 이게 함수값이
여기 점 찍은 게 함수값이야.
음, A예요.
이게 A일 때의 함수값, 에프에이가 여기 Y좌표.
음,
그리고 여기 엑스와이 좌표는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좌극한, 우극한이면 여기 Y좌표가 우극한.
네.
함수값 여기가, 여기 Y좌표가 함수값.
아,
저, 너 저, 좌우함을 잘 모르는 거니? 어떤 걸 모르는 거지?
아니요.
모르는 부분을 알려주고 싶은데.
아, 네.
알아요? 네. 어, 잠깐만. 야, 너네 나랑 왜 프린트가 달라? 아이씨, 옛날 걸로 잘못 뽑았잖아. 아, 다른 프린트 뽑았네? 이따가 하고, 여기 하고 다시 뽑아줄게. 편집 안 된 걸로, 예전 걸로, 이거 기본, 기초 버전? 기초 버전으로 줄게. 이거 빨리빨리 쭉쭉 뺄 때 쓰는 거라서 지금 우리 거엔 안 맞아서 다시 이따 뽑아줄게요. 나랑 다르지 않니? 똑같니 그림 이거?
다시
아, 여기가 다르지. 여기 그 뭐 수직선 표시돼 있죠. 아, 너네한테는 그것도 좋겠다. 야, 이게 수직선상에 이걸 표시해라 그러면 어떻게 표시하냐면요. 야, 앞으로 넘어가 볼까?
어, 이거 처음 할 때니까 이거 있는 게 좋긴 하겠네. A일 때, B일 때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A보다 크고 B보다 작다를 수직선에 나타낼 수도 있어야 되거든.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너희한테 익숙한 표현은 이렇게 쓸 수도 있죠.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고. 너네가 이게 좀 더 익숙하죠? 헷갈릴 만한 게 열린 구간 A, 무한대. 저 무한대 콤마 무한대는 안 써도 돼요. 맨 마지막 거는. 이제 우리가 구간이라는 표현은요, 정의역을 나타낼 때 원래 쓰는 건데, 정의역을 나타낼 때가 아니더라도 어떤 변수의 범위를 나타내고 싶을 때는 구간이라는 표현을 자주 쓰니까 자주 봐서 좀 익숙해질 거야. 예전 프린트일까? 아, 너희 이거구나. 이 프린트로 돼 있구나, 너희 지금. 너희 이거지, 프린트. 음. 자, 그럼 이것도 쓰자. 이게 제일 중요한 내용이라고 했죠. 이 구간 일단 이따가 쉬는 시간에 쓰시고요. 쉬는 시간 길게 줄 테니까. 자, x는 a에서 f가 연속일 조건이라고 말하면 연속의 정의이기도 해요. 한글 표현 그러면 원래는 좌극한이 존재하고 우극한이 존재하고 함수값이 존재하고 그 값이 같다인데 그냥 간단히 줄여 씁시다 우리. 좌극한은 우극한은 함수값 요렇게 줄여서 씁시다.
그리고 또 하나의 표현, 얘네들이 존재하는 걸 이거 합쳐서 극한값이라고 쓴다고 했죠. 극한 또는 극한값. 극한값은 함수값 두 가지 표현 다 쓸 수 있어야 되고요. 식도 마찬가지로 두 개 다 쓸 거야. 좌극한 limit x가 a로 갈 때의, 아, a 마이너스로 갈 때의 fx, limit x가 a 플러스로 갈 때의 에프엑스와 에프에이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이런 표현들은 일 단원 내용이니까 익숙해야만 하고요. 익숙하지 않으면 빨리 익숙해지세요. 극한값은 함수값 하면 이 친구를 합쳐서 limit x가 a로 갈 때 이렇게 쓰면 두 개 좌우를 합친 거죠? 는 함수값. 네, 한글 표현을 식 표현을 두 개로 그냥 쓴 거니까 어, 써볼래요 이거? 극한에다 써봐. 아까 썼나? 아, 아까 썼구나. 아까 쓴 사람 한번 더 읽어보세요. 어씨, 큰일 날 뻔. 자, 구간 연속의 정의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할게요. 연속의 정의는 지점 연속, 구간 연속 두 개가 있는데요. 아까 지점 연속했어요. 좌우함이 같다. 자, 구간 연속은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하나는 열린 구간을 정의하고, 이게 양끝을 포함 안 할 때 A보다 크고 B보다 작을 때인 거죠. 닫힌 구간이면 이건 A, B까지 포함시켰을 때 A 이상 B 이하인 거야. 자, 다르게 정의를 해요. 자, 열린 구간에서 연속은 어떻게 정의했나요? 라고 한다면 예를 들면 여기 A부터 B까지 연속하면은 요 양끝을 포함하면 색칠 해주고요. 열린 구간이면은 여기서 요렇게 구멍을 색칠 안 하고 비워두면 비워두면 그게 열린 구간 표시고요. 양끝 포함하는 건 우리 색칠, 색칠하는 거 우리 중학교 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했었죠. 네, 닫힌 구간. 얘는요, 음, 구간 내의 구간 안쪽 그 사이에 있는 x값을 구간 내라고 불러요. 모든 지점에서 연속이다가 정의. 모든 지점에서 연속이니까 모든 지점에서 좌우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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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좌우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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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함 다 무수히 많은 지점에서 좌우함을 다 봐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게 열린 구간에서의 연속의 정의야. 우리가 실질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인수이 많은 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뒤에 또 다른 개념을 배워요. 아, 이거 어떻게 잡아? 너무 많은데 를 처리할 수 있는 개념을 배우게 되고요. 정의 자체는 알고 있어야 돼. 구간 내 모든 지점에서 연속이다가 정의. 뭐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야 돼, 너희가. 내가 물어보면. 자, 닫힌 구간에서 연속은요, 일단 요 열린 구간, 요 사이에서 연속이 되어야 하고, 거기에다가 요 양 끝은 어떻게 하나요? 야, 여기 요 지점은, 잠깐 여기 봐봐, 보고 쓸까? 내가 이 지점은 얘는 좌, 우, 함 확인할 수 있잖아. 문제는 얘는 그래프가 잘려가지고 좌가 없어. 어, 어떡해요? 아, 좌 없어? 아, 그럼 좌는 안 해도 봐줄게 해서 얘는 우, 함 이 두 개만 딱 보면 돼요. 왼쪽 끝은. 오른쪽 끝은 누가 없어요? 우가 없죠? 그럼 뭐랑 뭐만 같으면? 뭐랑 뭐만 같으면? 좌 그리고 함. 두 개 같으면 연속으로 쳐주겠다. 그래서 기호로 그걸 나타내면 limit x가 a, 왼쪽 끝은 우극한만 보면 돼요. 좌극한 안 봐도 된다. 그래프가 안 잘려 있어도 닫힌 구간에서 연속을 조사해라 그러면 양 끝은 우리가 한쪽만 봐줘도 돼요. 이게 우극한과 음수값, 오른쪽 끝은 좌극한과 음수값. 이거 정의니까 외워야 돼요. 네. 따라서 써보시고요. 십육 분 잠깐 쉬었다가 끊고 갑시다.